네, 야. 실은 제가 오늘 그 오전에 그 전라남도 생활개선회라고 하는 그 여성 농촌 지도자분들 한 1,000명 정도 모시고 행사를 하고 왔거든요. 그래서 이런 복장을 오늘 하루 종일 보고 왔는데 또 여기서 또 보게 될 줄은 상상도 못했습니다. 아이구야. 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.
안녕하십니까. 18학번 보육복지학과 최현경입니다.
18학번이에요. 아, 네, 그래요. 오늘 이 무대를 위해서 뒤에 분들이 고생이 많으세요. 네, 같은 이 동기들이세요?
네.
야, 그래요. 여기 동기. 이쪽으로 잠깐만. 야, 야. 어디 그 목사님 닮으셨네요. 어떡하면 좋아요. 네. 야, 그래요. 네. 학교를 다니라고 돈을 이렇게 했더니 어쩌다가 이렇게 환장하겠습니다. 네. 배를 좀 집어넣어 주시고 멋진 무대 기대하겠습니다. 뒤에서 춤추시는 거죠? 네, 이제 곧 있으면 여러분 할로윈데이인 거 아시죠? 그거 맞춰서 이분들이 이렇게 복장을 챙겨서 입고 나오신 거예요. 네. 네, 이제 뒤로 좀 물러주시고, 야, 어디서 또 크록스를 또 신고 나오셨고, 네. 야, 그래요. 네. 야, 아우, 야, 여기는 뭐 파란색 옷으로, <laughs> 야, 야. 아무튼 뚜비인 줄 알았어요. 네. 자, 함께 무대 만나보겠습니다. 오랫동안 또 열정적으로 준비한 무대이니만큼 멋진 무대가 만들어지길 바라보겠습니다. 야, 진짜 카드 이렇게 딱 들고 또 고생하시는 거 진짜 옛날 쌍팔년도에 끝났을 법한 그런 응원인데, 네. 여기서 또 열심히 해주시네요. 네, 화이팅 넘치게 멋진 무대 만들어주시기 바랍니다. 자, 보육복지과 야간 조교 최현경 선생님의 무대 만나보겠습니다. 박수와 함성으로 출발합니다. 자, 여러분 양손 머리로 박수 치면서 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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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츠. 아싸, 하, 하. 아, 좋다. 지지지지. Yo, DJ, put this party. Come on, come on, it's only me. 아, 좋다. 잘한다. 츠, 츠. 아싸.
자, 이 노래 하시면 다 같이. 좋다. 댄스 타임 형들. 아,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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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 좋다.
껍질과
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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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축.
백번 천번 또 피울 수 있어.
허.
내 옆으로 가시면 있어주면 무엇이든 할 수 있어.
축, 축. 아이스. 1, 2, 3, 4.
멋있게 키워서 내 품에 안고 가 당신 품에 안겨주고 싶어.
갑니다. 나는야 당신의 사랑해. 자, 한 번 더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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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 박수! 야! 아, 몰랐는데 이 노란색 옷 입으신 분이랑 파란색 옷 입으신 분이 이거 나무였구나. 아, 어야, 그래요. 혹시 이 무대 말고 또 준비한 거 뭐 있어요?
나무꾼을 좀 꼬셔보겠습니다.
나무꾼 말고 뭐 다른 거 없어요?
댄스?
댄스! 오.
잠시만요. 제가 옷이 내려가서.
아, 내려갔어요? 하나도 안 내려가 보이는데. 네. 알겠습니다. 자, 우리 음향 감독님 그 시원하고 즐거운 디스코로 한번. 자, 누가 춤을 제일 잘 추는지 봐서 제가 그 문화상품권 선물 한번 드려보겠습니다. 네, 갑니다. 음악과 함께 출발합니다. DJ drop the beat, yeah.
한 자리 한 자리 한 자리 갈 때까지 달려보자 한 자리.
아이사.
오늘 밤 너와 내가
너와 내가 하나 되어 달려 달려 달려
달려 한 잔에 한 잔에 한 잔에 갈 때까지 달려보자 한 잔에 내가 쏜다 한 잔에.
음악 스톱.
월요일은 원래 먹는 날.
여기까지. 여기까지. 예. 계속 이렇게 돌아다니면서 춤추시는 거예요? 엄청 정신없네요. 네, 아이고야. 그래, 너무너무 고생하셨고. 또 뭐 뒤에 계신 분 중에 뭐 할 수 있는 거. 네. 댄스 되세요? 얼른 얼른, 시간 없어, 시간 없어. 예, 우리가 짧은 시간 내에 다 보여줘야 되니까. 네, 그래요. 네, 두 분이서 같이 하는 거예요? 아, 선생님 또 하시는 거예요? 그만 좀 해요, 그만 좀. 네, 알겠습니다. 자, 여기 한번 만나보겠습니다. 자, 갑니다. 음악 감독님 디스코로 주세요. 음악 주세요. 음악 스톱. 저희 선생님 박자를 좀 맞춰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네, 그러니까 아니, 음악. 네. 그리고 혹시 우리 남자 선생님 뭐 할 수 있는 거? 네. 예. 네, 여기는 섹시 댄스 음악 주라. 엄청 섹시하시잖아요. 이분은 지금 벌써 머리 두피에 한 80%를 살짝서 보여주고 계신 분 엄청 섹시하신 분이에요. 갑니다. 음악 주세요.
All that I have is love that you've given me. Did you never worry that I have come to depend on you?
잠깐만, 선생님. 학생들 뭘 보고 배우겠어요. 선생님 이거 조금씩만 하세요. 조금씩만. 여기서 다 보여줘 버리려고 그러지 말고. 네, 혹시 남편분도 오셨어요?
아니요.
아, 안 왔겠죠. 왔으면 큰일 나죠. 네, 아무튼 네, 너무너무 수고하셨고, 앞으로 우리 선생님들 다 오셔가지고 인사하고 들어가겠습니다. 오늘 나오신 분들 중에 가장 끼도 많고 흥도 많고 열정도 가장 많은 분들이 아닌가라는 생각들을 하고요. 오늘 나와주신 분 중에 의상에 가장 많은 돈을 써주신 분들입니다. 아, 네, 그래 오늘 멋진 무대 함께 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고맙다는 말씀 전해드리겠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 인사하고 들어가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 네, 수고하셨습니다. 네, 바로 이어서.